소독 먼저 한 번 더 해드릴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신데 혹시 어떠세요?
네네.
괜찮으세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갈아내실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신경세포나 제가 혈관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워낙 발톱들이 지금 밑에서 보시면 많이 변형돼 있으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 정리가 들어가실 거거든요.
네.
사라지실 거거든요. 여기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더 발톱이 두껍게 해서 들어가 계세요. 여긴 전혀 아프진 않으시죠?
지금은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요 나겔바이셔라 그래서 발톱 좀 말랑말랑하게 해드리는 건데 여기 잠깐 이렇게 계실 동안 이렇게 나머지 발톱 먼저 정리해드릴게요. 느낌 있으세요?
네.
네.
어, 안 되네.
찌릿찌릿하셨어요?
예, 예.
특히 두 번째랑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변형이 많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아마 바로 느낌이 오실 거예요. 피부 자체가 이미 많이 변형이 되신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제거하시고 나면 검정 색깔 점 보이세요?
네.
이렇게.
네.
이게 이제 출혈이 났던 자리시긴 하거든요. 발톱이 워낙 두꺼우셨던 자리라 눌리시면서 출혈이 나셨던 자리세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미리 사진 찍어 놓고요.
네.
다음번에 오셨을 때 또 생기시는지 그런 것도 같이 봐드릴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일하실 때 그 구두 어쨌든 출퇴근하실 때 신으실 수도 있으시잖아요. 그거 한번 가지고 오시면 신발 체크 한번 더 확인을 해드릴게요.
아, 구두 요즘에 안 신고 다녀요.
아예 그냥 운동화만 신으세요?
예.
응.
예, 요즘에 아까 그거 신고 다녀요.
네, 그러면은 저거 한번 이따가 확인해 드릴게요. 신발 이런 거는 어떻게 아셨어요? 정보 이런 거는?
아, 그냥 편한 신발 신고 통기성 좋은 걸로 그냥 신고 다녀가지고.
네네. 음,
요즘 좀 그래서 정장 바지 입고 요즘에 저 운동화 신고 다녀가지고 고비가 좀 그렇긴 한데.
네네. 그래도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 고객님 발을 위해서는. 들리는 느낌 있으세요?
네.
네. 음, 살짝 출혈이 나고 계세요. 불편하셨어요? 아니면 느낌 있으셨어요?
네, 느낌 있었어요.
뜨거우세요?
예.
찌릿찌릿은 아니시죠?
네?
찌릿찌릿한 느낌은 아니시죠?
뜨거우면서 찌릿찌릿 한 번, 예, 살짝.
어, 있으세요? 네. 느낌 조금씩 있으세요?
네네.
네.
음, 여기 이제 많이 있으세요?
네.
네.
아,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근데 맞으세요. 이게 저 최대한 깨끗하게 정리하려고 욕심내는 것도 있어가지고.